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서 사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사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읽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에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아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문 앞 성중 광장에 이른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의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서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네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스스로 입은 베옷, 스스로 입은 베옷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동안, 아니 일주일 동안, 아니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요즘 시대를 가리켜 우리는 하나님을 보기가 쉽지 않은 세대라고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요즘 시대를 가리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대라고도 하죠. 젊은 세대로 갈수록 비기독교인 비율이 점점 많아지고 기독교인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젊은 세대로 갈수록 전도를 받아 교회에 나오는 숫자가 줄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 기독교 통계 자료를 보았는데요. 그곳에서 조사한 바로는 이십 대 기독교 청년 중에 사십사 퍼센트가 출석하는 교회가 없다라고 합니다. 기독교 청년인데도 사십사 퍼센트가 출석하는 교회가 없다. 이게 뭔가 아이러니한 말 같지만 기독교 청년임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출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온라인 예배만 드리고 온라인 예배만으로 만족하는 세대가 사십사 퍼센트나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소속하지 않아도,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 그렇게 출석하지 않아도, 누군가와 교제하지 않아도 그저 신앙생활이 가능하다고 만족하는 세대라는 것이죠. 자기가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세대가 사십사 퍼센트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이상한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모든 종교인을 비롯하여 부종교인, 그러니까 종교를 가지지 않은 사람들을 다 조사해 봤을 때요, 종교 생활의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종교의 가장 큰 목적은 마음의 평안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자료 한번 띄워주실래요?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다라고 합니다. 주황색이 기독교인이고요, 파란색이 비기독교인인데요. 기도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기독교인들조차 가족의, 친구의 안녕을 위해서 가장 최우선순위를 뽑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높은 것이 감사하게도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뭐 세 번째는 이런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을 위해, 친구와 가족의 평안, 그리고 나의 평안을 위해 이렇게 많은 비율의 기독교인들이 기도를 한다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또 어려운 일을 위해 기도하고 또 축복을 하고 여러 일을 위해 기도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만 내려주셔도 됩니다. 시대적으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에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여기고, 아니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편안함만을 바라고 평안과 안녕을 구하는 모습을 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까 교회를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대답했던 청년들 중에 사십사 퍼센트도 교회를 출석하지 않고 편안하게 온라인만으로 출석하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편안함만을 바라고 평안과 안녕만을 바라는 신앙생활을 요즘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심지어 이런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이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 아니 그저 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고 있다라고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적 상황은 진리를 외면하며 믿음의 사람들은 점점 소외되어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까? 아멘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오늘 본문의 에스더서를 바라보면, 아니 에스더서 전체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이름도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 독특한 성경으로 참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서를 읽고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운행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토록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운행하고 계심을 고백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에스더서 이때 시대적 상황을 보면은 정말 이 하나님이 나오지 않을 만하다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그를 구원하시는지 알 수도 있지만 이 에스더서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백성들에게 보여지고 있지 않는지, 아니 그 이름조차 거론되기 힘든 상황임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대적 상황을 잘 반영해주는 에스더서, 당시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하고 포로 생활을 해나가던 이 에스더서의 상황 가운데 특히나 이 에스더서에 있는 상황은 이 그 이름마저 가려져 있는 상태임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상황은 얼마나 절망적인지 왕의 위세를 뒤엎은 이 하만이 바로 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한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모든 민족들이 다 멸족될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나라가 망하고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데 왕의 위세를 뒤엎은 이 하만이라는 작자가 그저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마음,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자신의 종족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들을 멸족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자신들은 힘없고 나약한 포로일 뿐인데, 자신들은 힘없고 연약한 그저 백성일 뿐인데, 왕의 힘을 힘입은 이 하만이 죽이려고 계략을 짤 때 얼마나 막막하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고 마냥 포기해야만 될 것 같을 때 이 유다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막막할 것 같은 이 상황 속에 유다인들과 이 모르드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현실을 직시하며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이 막막한 현실 앞에 직시하고 반응하는 것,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이 하만이 모르드개와 이 유다인 전체를 몰살하려는 계략을 가지고 있을 때, 아니 그 계략을 들었을 때, 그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렀을 때 이 모르드개와 유다인 전부는 베옷을 입고 이 왕 앞에 나왔습니다. 아니 왕 앞에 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애통하며 금식하며 그 슬픔을 드러내며 이 현실 앞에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막막한 그 상황 가운데, 자신들의 연약함을 그 드러내는 그 상황 가운데 이들은 그저 베옷을 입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을 외면하기보다 고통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통회의 기도, 그들은 그 통회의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은 현실의 막막함 앞에 얼마나 기도하며 살아갑니까? 얼마나 그 현실의 막막함 앞에 하나님께 그것들을 맡겨드리며 살아갑니까? 저의 모습을 돌이켜보면 저는 현실의 막막함 앞에 그저 침묵하고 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보다 침묵하고 나의 경건만을 지키려고 하고 나의 안정됨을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흑인 인동, 흑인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목사는 이렇게 말했다라고 합니다. 변화의 시대에 가장 슬픈 비극은 악한 사람의 폭력과 잔혹함이 아니라 착한 사람의 소름 끼치는 침묵과 무관심입니다.
가장 슬픈 비극이 무엇이라고요? 악한 사람의 폭력과 잔혹함이 아니라 이 착한 사람의 침묵과 무관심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를 핍박하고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보다 더 막막한 비극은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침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무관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의 아픔 속에 얼마나 침묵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시대의 아픔 속에 얼마나 무관심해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세상의 고통 가운데 침묵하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세상의 고통 속에 그저 무관심으로 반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침묵이 아닌 기도로, 무관심이 아닌 중보로, 무기력함이 아닌 눈물의 기도로 오늘 우리 기, 교회가 요구되는 강력한 응답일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은 지금 얼마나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전쟁으로, 기후 재난으로, 경제의 불편 등으로, 사회적인 분열로 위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거대한 고통 앞에서 교회가 침묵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세상의 빛이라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빛과 소금을 살아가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베옷을 입고 성문 앞에, 성문 앞에서 통곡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베옷을 입고 통곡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그 아픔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니까 조금 동떨어져 있는 것 같나요? 우리나라의 아픔은 어떠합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아픔, 비록 여러 사건으로 인하여서 대통령을 잃었다라고는 하지만 국제적인 그 아픔, 대통령을 잃는 것은 우리나라의 국제적인 아픔입니다. 잘잘못을 떠나서 우리는 그 아픔 속에 기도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일 줄 믿습니다. 잘잘못을 떠나서, 아니 정치적인 색깔을 떠나서, 나의 성향을 떠나서 우리가 그 앞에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지도자가 다시금 세워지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지도자가 이 땅 가운데 세워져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가 운영되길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먼저 목소리를 높여 기도하고 무관심이나 그저 나와는 멀어진 이야기, 아 그저 똑같이 여느 때와 같이 정치인이 나와서 정치질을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먼저 관심을 기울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하나님께서 운용하여 주셔 달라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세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통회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면서도 우리는 또 하나님의 때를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르드개는 유대 백성들이 베옷을 입고 울며 기도할 때 이 에스더와 함께 또 하나님의 때를 살펴봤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베옷을 입고 성문 앞에 있을 때 자신을 아비와 같이 키워준 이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아픔을 바라보며 근심하고 걱정하며 또 그 모습 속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에스더는 먼저 종을 보내어 이 모든 자초지종을 듣고 알아보게 하며 얼마나 그 억울한 사연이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에스더의 사정 가운데 모르드개를 마냥 도울 수만은 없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정을 알면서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모르드개는 팔 절 말씀 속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에스더에게 말하지요. 왕에게 나아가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왕후인 에스더에게 당연히 요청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요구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에스더가 해야 되는 일인 것처럼 우리는 느껴집니다. 그런데 에스더의 상황만을 바라보면 그 일은 당연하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의 상황은 왕후이지만 왕후와 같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에스더의 상황은 그저 평범한 백성보다 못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에스더의 상황은 이러했습니다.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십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왕후인데 왕 앞, 왕 앞에 나아가지 못한 지가 벌써 삼십 일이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 일 동안 왕을 보지 못한 왕비가 어찌 왕후라고 칭할 수 있겠어요?
처음에 아하수에로 왕은 이 에스더가 나왔을 때 사랑으로 그를 대접했습니다. 그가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이고 그가 너무 어여삐 보여서 사랑으로 그를 받았으나 어느덧 그에 대한 사랑이 식어 조금씩 조금씩 잊혀져 왕후인 에스더는 여러 후궁들과 똑같은 신세를 면치 못했다라는 것이죠. 왕의 부름만을 기다리는 처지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요. 그런데 그 왕의 부름만을 기다리는 처지조차 왕의 부름을 받은 지가 벌써 삼십 일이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왕후라면 밤마다 왕을 보며 그 밤의 시간의 때에 모르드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왕 앞에 나아가서 백성을 위하여 간구할 수 있었던 처지였을 텐데, 왕후보다 못한 처지, 그저 여러 후궁들과 똑같은 처지. 아니, 당시 시대 상황 속에서 이 왕후라는 존재, 아니 이 후궁이란 존재는 이러한 시대 상황 속에 배경이 있었습니다. 우리 십일 절 상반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법이 있었다라고요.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왕이 금규를 내밀어서 그를 용서해라 하지 못하면 그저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이는 법이 있는 왕후의 신세였다라는 것이에요. 왕후임에도 불구하고 왕 앞에 나아가면 죽임을 당하는 신세, 왕 앞에 벌벌 떨어 살아가는 신세, 그것이 지금 에스더의 신세라는 겁니다. 왕 앞에 나아가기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모르드개가 그렇게 간절히 부탁함에도 왕 앞에 나아가면 죽음을 면치 못하는 신세가 얼마나 한탄스럽겠습니까? 그럴 때 모르드개는 다시 한번 에스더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고 모르드개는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이라는 글자는 하나도 나타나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만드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백성을 구하기 위함이 아니냐라고 저는 읽혀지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만드신 것이 그 섭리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이미 너를 준비시키신 것이 우리를 구원하려고 준비시킨 것이 아니냐라고 말이지요.
하나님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모르드개는 그 말 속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대한 신뢰가, 그 신앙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일하심을 바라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한 신학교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준비된 때에 준비된 장소로 보낸다. 에스더는 미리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왕으로 준비가 되었고 지금 준비된 때에 준비된 왕 앞에 보내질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이 때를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 그 장소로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사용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준비시키시고 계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지금도 인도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의 자리, 지금의 시간, 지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그 에스더. 에스더는 결국 믿음으로 이렇게 결단하고 나아갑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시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는 믿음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믿음으로 이렇게 결단합니다. 모르드개의 말에, 아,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신 것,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심을 믿음으로 이렇게 결단한다라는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저 모든 것을 포기한 것 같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것 같고, 아, 그저 죽어버리고 말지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을지라도 사실 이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한마디 속에서는 상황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환경이 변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음을 고백함으로 기도함으로, 결단함으로 내가 죽을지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에도 나의 목숨을 던져가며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죽이시더라도 내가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 히틀러 독재에 맞서다가 순교하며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실 때 죽으라고 부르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간다는 것은 그저 우리가 평안히 살아가기보다, 편안히 살아가기보다 죽으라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간다는 것은 그 결단을 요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내 목숨, 육신의 목숨을 그것뿐만이 아니고 나의 연약한 부분들, 내가 내려놓아야 할 부분들, 그것들을 다 죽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포기하지 못하는 그 모든 부분들에 의해서 다 죽임을, 내가 놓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죽임을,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겠습니다. 믿음의 결단을 해나가는 것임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순종은 위험이 따를 수 있지만 믿음은 그 위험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운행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그 섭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의 결단을 내리며 살아가야 됩니다. 에스더가 처음에 안 두려웠겠습니까? 하지만 두려워했음에도 불구하고 결단했고 그 결단이 결국엔 그 민족을 살리게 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이 에스더 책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분명히 일하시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운행을 이루시고 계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섭리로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때, 믿음으로 결단할 때 우리에게 능력을 보여주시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살아 숨쉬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운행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때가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부름심을 받았음을 고백하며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헌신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이 베옷을 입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